네, 벌써 이제 21년인데 뭐 한 해 계획했던 것들은 다 이루셨나요? 아니에요. <laughs> 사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내년을 이제 또 기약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를까요?
저도 얼마 전에 책에서 읽었는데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는 거는 그 순간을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다라고 그런 내용의 글을 읽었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철수님이 자꾸 명언하실 때마다 자꾸 윤호윤호님이 떠올라가지고.
명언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.
네.
네. 그리고 아직
아, 네, 명언 제조기.
한 해의 목표를 못 이루신 분들은 아직 한 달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그 사이에 꼭 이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맞습니다. 네. 네. 뭐 크리스마스 계획은 다들 있으신가요? 네. <laughs> 왜 이렇게 다 없어요? <laughs> 우리, 네, 왜 이렇게 다 없어요? 같이 만들어가요? 네. 25일에 뭐 하세요?
열심히 튠하고 있겠죠.
네, 작업을 하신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빠르게 한번 다음 곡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, 이 곡은 제가 혼자 완전 홀로 소개할 때 준비했었던 조금 의미 있었던 앨범이었는데 제목은 스테레오타입이라는 곡이고요. 이 곡을 사실은 혼자서 원래 그냥 MR로만 하다가 이런 편곡으로는 처음 준비했는데, 네, 같이 재밌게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가사 내용 조금만 설명드리자면은 어떤 그런 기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사회의 기준들 아니면 뭐랄까? 공동체 안에서의 어떤 규칙들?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어떤 그런 것들에서 좀 자유로워졌으면 좋겠고 그것들이 뭔가 나를 규제하지 않는다? 네, 그런 내용들을 좀 담아봤던 곡입니다. 그러면 스테레오타입 한번 들려드릴게요. 이거 넘으면 안 돼. 이걸 넘어선 안 돼. 거기 안전하게 있어야 돼. 다시 한번 말할게. 두번 말하지 않게. 참 조심성이 없는 아이구나. Oh, 여기 정해진 규칙들 안에 바르게 생활해야 해. 식사도 운동도 제 시간 맞춰 바르게 움직여야 해. 따따따따따 하루가 쉴 틈 없이 막 바쁘게 너의 시간은 없어. 여기 이렇게 또 만들어진 룰대로 지내면 돼. 돈은 달지만 말할 거 없어. 좀 더 자연스럽게 웃어볼까 이렇게. 다른 사람들 보기에 좋게. 어쩜 매일 이렇게 제멋대로인 건데 휴, 가능성이 없는 아이구나. Oh wow. 여기 정해진 규칙들 안에 바르게 생활해야 해. 주어진 일들에 널 모두 맞춰 빠르게 움직여야 해. 따라따따따 하루가 쉴 틈 없이 막 바쁘게. 너의 시간은 없어. 여기 이렇게 또 만들어진 룰대로 지내면 돼. 돈은 달지만 말할 거 없어. 이대로 정말 괜찮은 걸까? 맘대로만 살아가는 게 누군가 만들어 놓은 이야기보다 원하는 결말을 그려나가고 싶어. 하루가 쉴 틈 없이 막 바쁘게. 너의 시간은 없어. 여기 이렇게 또 만들어진 룰대로 지내면 돼. 벗어난 게 두려워서 감출 순 없어. 따라따따따 하루가 쉴 틈 없이 막 바쁘게. 나의 맘이 가는 대로 이렇게 또 누가 말하는 대로가 아니어도 돼. 다 괜찮아. 네 모든 게 맞아. 감사합니다. 스테레오타입이라는 곡이었고요. 이